오늘은 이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식초 항아리 안에 오늘 또 조금 자세히 지켜보시면 식초가 발효되고 있는 과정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약간씩 올라오고 있는 영상이 보이시죠? 자세히 보시면 영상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다른 항아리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 항아리도 이 식초가 언제 튀어 올라올지는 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. 잠깐만 지켜봐 주시면, 자, 하나 올라왔습니다. 이 신비는 식초를 만드는 사람만 볼 수 있는 경이로운 환경입니다. 자, 하나 더 올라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